아, 예. 저기 서울에 어, 김은호님인가 해서 모다를 하나 어, 테스트해서 하나 구입을 하셨는데 모다 테스트 좀 해서 보내달라 그래서 모다 테스트 해드리려고 지금 배를 따고 있습니다. 모다를 테스트를 구동 테스트를 한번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거를 하고 어, 컨트롤러 꺼내서 모다 선 꺼내서 테스트를 하고요. 일단 요거는 지금 김은우님 거고 모다가 어, 팔백 와트 맞죠? 예, 사십팔 볼트에 팔백 와트 맞고, 요거로 김은우님 거를 내가 표시를 해 놓습니다. 안에다가, 안에다가 베어링 안쪽에다가 예, 표시를 해놓고 또 다르게 제가 또 표시를 해놓고요. 타이어는 이제 분해를 해서 드릴 거고, 음, 타이어는 새 거니까. 그래서 모다 테스트 위에다가 일단 올려놓고요. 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와셔 얇은 거 하나 들어가 있네요. 다행히 이렇게 들어가 있고, 와셔 얇은 거 하나 넣어달라 그러대 얇은 게 하나 들어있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볼트, 어, 볼트를 이렇게 쪼아서 어느 정도 볼트도 이렇게 쪼아서 이제 와셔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와셔 하나 박혀 있으니까 어, 키 락 하나 하고, 키 락 하나가 없네. 어, 키 락이 없어. 키 락이 하나 없네. 키 락을 하나 구해와야 되네. 키 락 하나 하고 어, 돌려보겠습니다. 일단 키 락은 나중에 넣어드리고, 예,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김은호님 거 어, 해서 어, 돌려드릴게요. 모다 테스트를 이렇게 합니다. 카, 커넥터, 아, 가서 플러스 마이너스, 우측이 우측 끝에가 플러스, 그죠? 모다선이 우측 끝에, 우측 끝에가 플러스, 우측 끝에가 플러스군요. 예, 플러스 하나 장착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장착하고, 장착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파란색, 왼쪽에서부터 파란색, 녹색, 노란색, 파란색, 녹색, 노란색으로 어, 합니다. 파란색, 파란색, 녹색, 녹색, 노란색으로 해서 일단 꼽아 봅니다. 꼽아 봤성 드리고 그래 꽂고요. 예, 이제 뭐다, 예, 결선해야 되겠죠.
파란색 꽂고, 어디냐, 여기냐. 어, 홀센서 파란색, 아, 노란색 꽂고, 녹색 꽂고, 파란색 꽂고, 그죠? 파란색 꽂고, 홀센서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고 장착합니다. 노란색 이렇게 꽂고. 자, 이러면 모드 한번 돌려볼게요. 파워 싱글 일단 해서, 어이구 어이구, 잘 봐, 발로 잘 봐줘야 돼. 잘 돌아갑니다. 모다 조용합니다. 그죠? 조용하죠? 네, 모다 조용하게 잘 돌아갑니다. 이 단, 삼 단 해볼게요. 모다 잘 돌아가죠? 조용합니다. 요거는 지금 이게 지금 약간 철판 안에서 약간 떨리는 소리예요. 고정이 잘 돌아갑니다. 잘 돌아가면 조용히 잘 돌아갑니다. 김은우님 거 어, 내일 싸갖고 보내드리겠습니다.